자, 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엔켐 좀 같이 말씀을 드릴 건데, 엔켐이 보시면 최근에 지금 이렇다 할 반등 없이 작년 4월에 고점을 찍고 지금 쭉 하락하면서 고점 대비 벌써 지금 네토막까지 난 상태죠. 제가 이번 시간에는 지속적으로 빠지고 있는 이 상황, 우리가 그러면 지금이라도 이거를 정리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최대한 손해를 덜 보고 좀 빠져나갈 수 있는 전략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엔켐이 언제 예전에는 진짜 코스닥 시장에서 1등을 기록할 만큼 많은 주가 상승이 나왔지만 지금은 결국에 코스닥 지금 20등까지 밀린 상태죠. 자, 그러면 최근에 누가 많이 매도했고 특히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던 이날 누가 많이 매도했는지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 최근에 거래량이 터졌던 이날부터 좀 보면 결국에 이날 가장 많은 매도의 주체는요, 바로 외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관들도 지금 금투 쪽에서는 매수하고 있지만 투신 쪽에서는 지속적으로 지금 2차 전지에 대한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한 좀 매도가 보였고, 나머지 주체에서는 그렇게 큰 움직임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결국에 지금 외인들이 매도를 하면서 결국에 이 하락의 원인이 나왔고, 그리고 그 물량들을 결국에 지금 개인들이 또다시 한번 받아먹고 있다라는 상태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이 특정 창구에서 움직임, 제가 이것도 여러분들 같이 좀 말씀드리면, 지금 보시면 금요일날에 장 마감을 했을 때 특정 주체가 막 거래를 많이 하면서 지금 그렇게 수급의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결국에 이 키움에서 최근에 많은 매수를 했었다. 그리고 NH 이쪽에서도 많은 매수를 했었고, 결국에 제가 여러분들 항상 강조드린 게 뭐냐면, 우리는 결국에 신한투자증권 이쪽이 결국에 주포의 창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쪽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봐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어요. 근데 보시면 최근에 매도를 그렇게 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 친구들은 2월 28일 날에 많은 수급들을 들어왔다, 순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이날에 차트가 어떻게 됐을까요? 2월 28일 날 이때 볼까요? 이때 갑자기 급등이 나오고 나서 또다시 한번 급락이 나오기 직전 이날이었어요. 제가 이날만 좀 살짝 켜볼게요. 여러분들 보시면 이날에 이제 많은 하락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팍 실렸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때 결국에 가져갔던 창구들이 누구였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창구들, 신한이랑 그리고 한투 이쪽이었어요. 나머지 창구들도 가져가긴 했지만 제가 결국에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이 창구라는 거죠. 근데 보시면 얘들이 최근에 매도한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이렇게 물량들을 주고 있다. 오히려 얘들은요, 이전에 많이 매도를 했어요. 특히 1월 달에 많은 매도를 했었고, 그리고 결국에 주가 하락을 이끌었지만 결국에 이 친구들은 지금 매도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최근에 많은 압도적으로 지금 뭐 개인들이 매수했다라고 나오지만 사실은 이때 보시면 28일 날 거래량이 실린 이날만 볼게요. 개인들이 지금 매수하고 있고 외인들, 기관들 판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시세를 움직이는 외인들, 기관들이 이때 이 창구에서 순매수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결국에 이거는 지금 이거랑 맞지가 않죠. 한마디로 지금 여기서 개인들이 사고 뭐 외인들, 기관들이 매도했다 하지만 주포들은 결국에 던지지 않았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될까요? 지금 결국 손절보다는 홀딩이 더 유리해요. 주포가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지 그럼 왜 떨어졌을까요? 답은 하나예요. 바로 미수가 아직까지도 신용미수 거래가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이게 결국에 지속적으로 지금 반대 매매가 나오면서 주가가 장초에 계속 떨어지는 흐름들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이렇게 장초에 또다시 한번 미수 반대 매매가 나오면서 아침에 9만 원대까지 떨어졌고 또다시 한번 올라갔지만 지금 반등을 하지 못하고 떨어지고 있는 이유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는 추가 매수까지도 고민을 해볼 타이밍이 왔다라고 말씀드려요. 제가 여러분한테 이전에 하락이 나올 땐 뭐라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지금 하락은 늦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락이 나오는데 손절을 보다는 결국에 지금은 그냥 가만히 계세요. 지금 여러분들 추가 매수를 지금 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더 떨어지고 있죠. 제가 여러분한테 이거 진짜 반등인지 보려면 결국에 여기서 거래량이 팍 실리면서 돌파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거 보면 이거 진짜 지금 저점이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결국에 10만 원도 깨버렸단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제가 여러분한테 왜 추가 매수까지 말씀드릴까요? 저점이 거의 다 왔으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답답하신 분들은요, 문자를 주세요. 제 핸드폰 010-2729-6256으로 엔켐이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이 엔켐을 추가 매수를 언제 해야 되고 그리고 단기 반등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얼마 얼마에 정리하세요라고 단기 대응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2차 전지 관련돼서 지금 많은 종목들이 빠지면서 걱정 많이 하실 텐데 답답하신 분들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어차피 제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여러분한테 타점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각종 뉴스, 엔켐에 관련된 뉴스들이나 2차 전지주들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제가 이 부분도 여러분 같이 좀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숫자 7도 같이 남겨놓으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하루에 한 종목씩 올라갈 만한 종목들을 미리 문자로 좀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더불어서 같이 이 종목도 받고 싶다 그럼 숫자 7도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따로 저는 리딩방 운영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은 문자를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 차트로 돌아가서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한테 지금 10만 원이 깨지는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한테 왜 먼저 누가 매도를 했고 주포가 매도하지 않았다라는 거를 제가 왜 보여드렸을까요? 표면상으로는 외인들이 매도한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상 외인들 그쪽에서 특히 제가 말씀드렸던 신한창고에서 지금 이렇게 수상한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주포가 던지지 않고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 이 가장 큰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죠. 신용미수 물량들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다. 특히 엔켐의 지금 거의 대부분 한마디로 10% 정도 되는 물량들이 지금 아직까지도 반대매매 대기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또다시 한번 월요일날 아침에 장초에 또 빠질 거예요. 하지만 이거 여러분들 빠진다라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손절하시면 안 돼요. 왜요? 이 물량들은 조퍼가 던져서 빠지는 게 아니라 그냥 결국에 반대 매매 때문에 빠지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지금 거래량도 많이 죽고, 그리고 최근에 오히려 거래량이 실리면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께서 지금 걱정하실 거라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어차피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 테마는 돌고 돌아요. 지금 2차전지주가 재작년에 한번 크게 오르고 나서 작년도 중간부터 시들시들 하더니 지금 이번 연도 3월달 지금 들어서도 결국에 지금 반등을 한 번도 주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엔켐은 2차전지주 중에 대장주인데 지금 결국에 이전에 크게 올랐던 종목들, 엔켐과 금양 이런 종목들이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결국에 지금 투심도 떨어지면서 결국 개인들의 이탈이 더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지금 개인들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여기에 나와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지금 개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게 맞을까요? 이것부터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결국에 그러면 키움을 봐야 되겠죠. 자, 키움이 보시면요, 이미 이전부터 많이 매수했다라고 나오고 있지만 사실상 얘들의 총량을 보시면 거의 보합이죠. 자, 이거 뭘까요? 결국에 반대매매 나오는 미수매매, 미수거래 이것 때문에 매도 물량들이 나오고 또다시 한번 누군가가 지금 그 물량들을 쓸어가고 있다라는 반증인 거예요. 즉 개인의 적은 많은 여러 개의 적은 물량들을요, 누군가가 지금 한 번에 쓸어 담고 있다. 이게 결국에 지금 키움증권이 나오고 있는 개인 창구의 흐름이라는 거겠죠. 이거랑 이거랑 지금 맞지가 않는 이유가 바로 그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결국에 여러분들은 지금 패닉셀 하는 것보다는 결국에 그냥 여러분들 속는 좀 치고요. 지금은 그냥 가만히 놔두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90,800원보다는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이 조만간에 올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께서 이때 반등이 나올 때 여러분께서 수익으로 빠져나오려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는 여러분께서 내려올 때 추가 매수까지 해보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디서 하면 될까? 이거에 대해서 좀 같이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일단 매물대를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일단은 분명히 우리가 조금 더 이걸 확대를 해볼게요. 이전에 나왔던 우리가 이 매물대를 좀 보면 어때요? 일단은 지금 75,000원에서 지금 여기 80,000원 사이에 또 많은 매물대가 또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 지지를 어느 정도 여기 구간에서 좀 할 확률이 높다. 80,000원대에서는 여러분께서 매수해도 솔직히 더 내려갈 확률보다는 여러분께서 좀 어느 정도 지지했다가 반등이 다시 한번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은 좀 갖고 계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결국에 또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보면 제가 결국에 계속 강조드렸던 17만 원. 여기서 이전에 가장 많이 횡보를 하면서 이제 작년 7월이랑 8월 달이었죠. 이때 횡보를 하면서 많은 이제 매물대가 여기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일단 한 번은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010-2729-6256으로 엔켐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고요. 여러분들 월요일날 분명히 하락이 나오겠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